카카오톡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많은 채팅방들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다음에 메시지를 보낼 때 이미 채팅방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채팅 화면 열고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 채팅방을 눌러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실수로 친구와의 채팅방에 메시지를 보내야 하는데 회사 단체 채팅방을 잘못 눌러 메시지를 보냈을 때는 참으로 난감하기도 하고 메시지를 보낸 후 일정 시간이 지나버려 상대방 채팅창에서 메시지를 지우고 싶어도 삭제가 안 될 때 더욱더 아찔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대화에 주의가 필요한 채팅방이 있다면 이 채팅방에서 메시지 입력하는 곳을 잠그는 방법이 있는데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 누릅니다. 왼쪽 아래 채팅 누릅니다. 채팅방들이 보입니다. 메시지 입력창을 잠그고 싶은 채팅방 누릅니다. 채팅방 열립니다. 먼저 여기서 아래쪽 메시지 입력창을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메시지를 입력하는 창은 지금처럼 생겼는데요. 이 입력창에 메시지를 입력할 수 없도록 잠금을 설정하면 다르게 표시됩니다. 설정 후 확인해 볼게요. 다시 오른쪽 위 가로 세 줄 누릅니다. 오른쪽 아래 톱니바퀴 모양인 설정 누릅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표시됩니다. 조금 아래쪽으로 이동해보면 현재 채팅방 입력창 잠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은 꺼져 있는데 여기를 눌러 켜줍니다. 스마트폰 오른쪽 아래 뒤로 버튼 한번 누릅니다. 다시 채팅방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 메시지 입력창을 보면 대화에 주의가 필요한 방입니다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자물쇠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채팅방에 메시지를 보내려고 할 때 여기를 누르게 되는데 이렇게 메시지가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메시지를 입력할 수 없게 잠금이 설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잠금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여기를 누르더라도 보통은 키보드 화면이 뜨는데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눌러도 키보드 창이 뜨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화 내용을 입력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메시지를 보내야 한다면 대화에 주의가 필요한 방입니다. 표시된 곳 오른쪽 자물쇠 아이콘 누릅니다. 그리고 다시 메시지가 입력되어야 하는 곳 여기를 누릅니다. 키보드가 표시됩니다. 이때 보내고자 하는 메시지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모두 완료되었으면 오른쪽에 보내기 누릅니다. 메시지가 보내집니다. 다시 메시지 입력창을 보면 입력창 잠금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았듯이 자물쇠를 눌러서 내용을 입력하고 보내기를 하게 되면 입력창 잠금 해제가 완전히 되는 것은 아니고 다시 잠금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정리하면 자물쇠를 눌러 메시지를 보낼 때는 한 번만 보내고 바로 다시 잠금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메시지를 다섯 번 보내야 한다면 메시지 입력창 잠금이 해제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물쇠를 다섯 번 눌러서 메시지를 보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메시지를 입력해서 보내볼게요. 두 번째 메시지를 보내고 다시 잠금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금을 완전 해제하려면 오른쪽 위 가로 세 줄 누릅니다. 오른쪽 아래 톱니바퀴 모양인 설정 누릅니다. 아래로 조금 이동 후 현재 채팅방 입력창 잠금이 켜져 있는데 여기를 눌러서 꺼줍니다. 다시 오른쪽 아래 뒤로 버튼 누릅니다. 다시 채팅방으로 돌아가고 다시 메시지 입력창을 보면 잠금이 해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